자, 올라온 지 3시간 만에 처음 본 버섯입니다. 이것도 아까요. 근데 가져가게?
가져가야지.
가져간답니다. 우리 아들이요. 예, 가져간답니다. 따 가져가, 따. 따 가져간답니다. 어, 따, 발로 뻥 차버려. 뒷면 봐봐. 괜찮은가? 뒷면 좋네. 자, 사진 찍고. 자, 가져가. 자, 발견. 이거 따가 방법 없습니다. 뭐, 딴 거 없는데 이거 따가야죠. 자, 잔나비 걸상. 하나, 둘. 저거 새끼네, 새끼. 그죠? 새끼, 새끼. 두 개. 이건 두 개. 이러면 쓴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 따가겠습니다. 잔나비 걸상. 잔나비 발견. 어? 밑에도 있네. 자, 그죠? 잔나비 불로초 따갑니다. 대한이 우리 아들 꼭 꽝 하면 안 되죠. 이거 들고 가야죠. 힘들게. 힘들게 해야 돼, 힘들게. 예. 또 잔나비 발견. 따가? 아, 따가겠습니다. 따간답니다. 저거 볼까요? 땡겨볼까요? 이거 하얀 거, 이건 좀 노랗지 않으니까 상황 아니고, 이거 상황은 노랗죠. 요거 제가 보기에는요, 자작나무 버섯도 아니에요. 백양지도 아니고 저거 산나비 불로초 버섯. 그죠? 나 따겠습니다.